너무나 당연한 것이고 기본적인 말씀이겠지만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. 이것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. 소망은 바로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. 오늘 말씀처럼 그냥 하나님이 라고 시작한 것이 아니라 바로 소망의 하나님이 라고 합니다. 소망의 하나님. 하나님을 소개할 때 수많은 단어가 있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, 자비의 하나님, 긍휼의 하나님, 전지전능하신 하나님, 인내의 하나님, 심판의 하나님. 이처럼 여러 가지로 불려지는데 오늘 말씀에서는 소망의 하나님이라고 소개합니다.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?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품고 나아간다는 것은 이미 그 소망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나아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. 은행에 왜 갑니까? 은행에 내가 저금해둔 돈이 있기 때문에 은행에 갑니다. 만약 은행에 돈이 없는데 그냥 무작정 내 돈 달라고 하면 줍니까? 안 줍니다. 한국마트에 맛있는 참치, 스팸, 소세지, 시금치, 파, 무, 두부 다 있습니다. 그런데 만약 마트에 이러한 것들이 없다면 저희가 갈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. 뉴질랜드 사면이 바다인데 아름다운 바다를 보러 갑니다. 그런데 만약 땅끝에 바다가 없다면 갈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. 이처럼 우리들도 소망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만약 소망의 하나님이 아니시라면 우리는 갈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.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. 바울의 모습을 보면 그렇습니다. 로마서도 바울이 고린도에서 전도 사역을 했을 때 앞으로 로마 교회를 갈 계획과 그 당시 서버나 지역, 지금의 스페인이죠. 그 지역까지 전도 여행을 떠나겠다라는 의지로 먼저 로마 교회로 편지를 보내는 글이 바로 로마서인데, 바울의 삶을 보면 그는 하나님의 소망을 자신의 소망으로 품고 나아갔던 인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의 꿈은 이것이었습니다. 서버나 땅끝까지 말씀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.
그 당시 서버나, 지금의 스페인의 땅끝이 말 그대로 땅끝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왜냐하면 그 당시 위성이 발달한 것도 아니고 세계 지도도 없었을 당시 바울은 땅끝이 서버나로 알고 있어서 그 땅끝까지 가서 말씀을 전하는 것이 바로 자신의 비전이자 소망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 소망은 사실 하나님의 소망이었습니다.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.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. 이것은 하나님의 소망이었습니다. 그 소망을 바울이 품고 자신의 소망으로 만든 것입니다. 이처럼 소망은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해야 합니다. 여러분들의 소망은 무엇입니까? 바라옵기는 세속적 소망이 아닌 하나님의 소망을 품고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의 소망을 품고 하나님의 꿈을 이루며 하나님께서 주신 이 모든 그리스도인의 사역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이끌어갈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.